자, 오늘 그 새롭게 제가 편성할 종목을, 자, 한 종목을 자, 들고 왔는데, 자, 이 종목을 한번 가격 먼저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 먼저 본다면 매수가 만 칠천이백 원이고요. 와이솔이죠. 와이솔. 와이솔. 자, 와이솔은 제가 지난번에 한번 그 구월 구일 날 이 종목을 매수해서 한번 이익을 오 퍼센트 정도 이익을 다음 날 바로 실현하고 어, 또다시 들고 왔는데, 아, 이유가 있겠죠. 지금 제가 편입하고 있는 종목 중에서 요거하고 비슷한 성향에 있는 종목들이 한솔테크닉스, 어, 그 다음에 파트론, 그 다음에 세경하이테크, 와이솔까지. 자, 이 종목의 공통점이 있죠. 그거는 제가 좀 이따 또 말씀드리겠는데, 그러면 와이솔의 이 종목에 한번 어, 기술적 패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서 주목을 해야 되는 게 요 패턴입니다. 지금 그 빨강색 선이 육십일 선, 수급선. 수급선이라는 것은 매도, 매수, 받치는 매수 힘. 요게 지금 위로 돌았잖아요. 빨강색. 그러니까 매수가 세고, 그리고 지금 파란색 이십일 선이 나란히 가죠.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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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란히. 그래서 요거를 육십에 이십에 N자 패턴 이렇게 말하죠. 황금의 N자 패턴 말하는데, 지금은 여기서 그 제가 항상 강조드렸는데 이격도가 높아서 살짝 눌림목을 주고 있어요. 자, 눌림목을 주고 있는데, 에, 지금 이 이번에 여기 주봉에서 뭐가 들어왔냐? 요술 방망이, 매집봉, 매집봉. 여기서 요술 방망이가 들어온 거예요, 지금. 그래서 요술 방망이가 들어오고 나서 그러면 살짝 오늘 이번 주는 눌림목을 주잖아요. 그런데 지금 눌림목을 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지금 아까 세경하이테크나 파트론, 한솔테크닉스, 그 다음에 와이솔, 요거는 삼성전자 갤럭시 지폴드와 관련된 종목이고 전반적인 스마트폰과 관련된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을 왜 다 또다시 또 들고 왔는가 한번 칠판을 보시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어, 이 종목을요, 와이솔이 그러면은 이제 와이솔, 와이솔 개요를 좀 알게. 와이솔 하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걸, 이게 도대체 뭐 하는 회사야? 이제 그거를 이제 모르시니까 요거를 그 회사가 제공하고 있는 영어를 쓸게요. 에스엠더블유 이제 필터라고 쓸게요. 필터. 자, 요 필터란 말이 중요한 필터. 필터 이게 뭐냐? 우리가 이 스마트폰이 주파수를 받잖아요. 이렇게 받으면은 이게 어, 이 포지에서 파이브지. 지금은 이쪽으로 넘어가고 있는데, 지금 이게 저도 이렇게 어, 파이브지 폰을 사용하고 있지만 유튜브가 안 되면 이쪽으로 바꿔요. 요거를 바꿔. 어, 제가 네트워크 들어가가지고. 근데 이제 본격적으로 스마트폰이 이제 여기는 없어질 것이고, 없어질 것이고 이쪽으로 넘어가는데, 에, 지금 우리나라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삼 기가헤르츠인데 앞으로는 이십팔 기가헤르츠로 이렇게 넘어가요. 여기에. 넘어가면은, 넘어가면 쉽게 설명한다면, 어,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 파이브지의 용량이, 용량이 네 배에서 다섯 배가 아, 증가가 됩니다. 지금 파이브지 스마트폰 가지고는 드론을 하늘로 날릴 수가 없거든요. 주파수가 도중에 가다가 끊김이 있으니까. 근데 그거를 계속 끊기지 않고 연속적으로 주파수를 쏘기 위해서는 요 정도의 그 이제 주파수의 용량이 나와야 돼요. 근데 요런 요것을 장착한 그 이제 스마트폰이 올해 가을에 먼저 애플이 출시를 할 전망이고, 그리고 삼성전자는 내년부터 이제 갤럭시 에스 이십일부터 나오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해 보는데, 그러면 와이솔은 요런 어떤 중요한 상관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가, 요거를 걸러내고 요것만 받아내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요 필터가. 그렇죠? 그래서 이 회사가 그 파이브지하고 연관이 된다라고 하는 건데, 그러면 이게 요 부분에서 왜 이 회사의 그 이게 중요하느냐면, 이번에 삼성전자가 갤럭시 Z 폴드 투를 이번에 출시를 했잖아요. 근데 사전 예약에서 원래 육만 대 판매를 예상했었는데 팔만 대를 초과해가지고 원래 구월 십팔일 날 국내 판매를 시작하겠는데 그거를 이제 물량이 많다 보니까 이십삼 일로 연기했고, 어, 글로벌 판매는 계속 그 지속을 이제 십팔 일 날 되고요. 그 다음에 갤럭시 Z 플립 파이브지 버전은 십팔 일 날부터 이제 이번 주 금요일 날 할 예정인데, 생각보다 지금 많이 판매가 되면 요 제품의 필터가 많이 필요할 것이고, 그 다음에 갤럭시 A라고요. 약간 싼 스마트폰은 이제 구월 이십삼 일 판매가 됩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스마트폰이 올해 상반기 때 많이 안, 판매 안 됐지만 본격적으로 이제 파이브지 기능만 장착하는 스마트폰이 이제 출시가 되면 이 회사의 요 필터하는 요런 기능들이 많이 필요하다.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이제 다시 들고 오게 되는데, 하나 못한다면 애플도 올해 가을에 나오게 된다면 이 회사의 제품도 요 기능이 필요하다라고 들고 왔는데요. 자, 여기 부분하고 관련해서 우리 전문가님들의 에, 질문 있으면 질문 받겠습니다.
네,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와이솔. 어, 오늘 우선은 뭐 상당히 좋은 종목으로 어, 저도 알고 있고요. 자, 파이브지 관련주는 최근에 뭐 케이엠더블유, 오이솔루션, 그리고 알에프에이치아이씨 등등 어, 많은 종목들이 또 신고가 흐름을 가다가 어, 최근에는 좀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네.
근데 와이솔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이제 파이브지라고 보기보다는 어, 통신 장비 쪽보다는 이제 갤럭시 그리고 이제 스마트폰 판매량에 영향을 미치는 종목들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같은 섹터 안에 있지만 또 또 다른 어, 그런 종목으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네네.
아무래도 그 이제 최근에 보면은 어, 화웨이에 대한 제재안.
네.
어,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어, 지금 이제 중국과 좀 거래하기가 이제 어려워지면서 화웨이의 스마트폰 판매량 어, 이 부분이 어, 과연 이제 삼성전자에 또 당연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인지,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와이솔의 앞으로 영향이 어떤지 그런 부분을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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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네. 이번에 아주 좀 좋으신 질문입니다. 근데 이번에 보면은 이제 화웨이가 그 시장 점유율이 올해 이십일 퍼센트에서 내년에 사 퍼센트 떨어지면 나머지 그 십칠 퍼센트를 삼성전자가 다 먹느냐?
네.
그건 아니에요. 중국의 샤오미하고 오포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리고 중국 사람들 워낙 애국 제품 그거 뛰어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은 샤오미하고 오포가 그거를 다 먹지만, 근데 이제 한 가지 샤오, 그 화웨이의 메이트, 그 삼성전자 갤럭시 Z폴드하고 대적하는 프리미엄 폰, 요거는 삼성전자가 다 잠식하지 않겠는가.
네. 네. 음.
그러면 요 회사는 거기다 또 필터를 납품하니까 이 회사 실적도 긍정적으로 보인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추가적인 질문 있나요? 네.
제가 한번 추가 질문 드려볼게요.
네.
이제 삼성의 버라이즌 수주 있잖아요.
네.
이제 그걸 계기로 시장은 그 뉴스를 좀 기회로 매도를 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저는 좀 들었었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동안 이제 파이브지 장비주들이 이끌었던 뭐 에이스테크라든지 뭐 솔리드 같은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좀 어, 시세 고점의 징후가 보이지 않나 조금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좀 와이솔은 조금 뒤늦게 동참한 그런 케이스 같은데 이런 장비주들은 이런 주가에 좀 영향이 없을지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좀 질문 드리고 싶거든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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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아주 날카로운 질문이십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그, 이, 이제 파이브지, 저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분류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여기 위에가 파이브지 이렇게 있어요. 파이브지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여기가 장비가 있고요.
네.
장비가 있고, 여기가 이제 폰 있죠. 폰. 폰. 폰이 있는데, 와이솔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좀 기울죠. 기울기가. 예.
네.
근데 지금 장비 쪽은 주가가 작년부터 해가지고 열 배, 뭐 이십 배 많이 갔어요. 그러니까 이격도가 크니까 빠지지만 지금 이 폰 계열은 아직 덜 올랐거든요.
네.
예, 예.
오, 네.
그러니까 폰 계열은 이제 시작하기 때문에 와이솔도 그렇다면 이번에 이제 그 고점에서 이제 매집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종목은 추가적으로 가지 않겠는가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지금 와이솔을 정리한다면 이 종목은 장비가 아니고 폰입니다. 폰. 폰 관련주기 때문에 더 갈 수 있다 말씀드리고, 자, 이 종목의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만 구천 원 말씀드리고, 손절가는 만 오천 원 말씀드리겠습니다.